자영업자 한숨만 여의도만 돈쭐 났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십이월 들어서 자영업자들의 매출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연말 대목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연말 파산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매출이 와장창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서울 여의도는 상황이 다릅니다. 매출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실질적으로 한번 보실래요? 서울 여의도동의 외식사업장의 신용카드 매출을 보면 십 점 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십이월 이일부터 십이월 구일 기준으로 말입니다. 예, 그런데 전국은 마이너스 구 점 영 퍼센트예요. 신용카드를 사용한 것을 보면 외식사업장에서요. 그러면 전국은 장사 안 돼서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여의도는 말입니다. 이게 뭐 촛불 집회를 한다고 뭐 십 점 사 퍼센트가 예, 늘어날 정도로 난리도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참 이것을 보면서요 눈물이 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나 하면요, 저도 자영업을 해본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자영업을 해본 사람인데 지금 대한민국의 사회적 혼란이 소비를 굉장히 위축시키고 있거든요. 안 그래도 경제가 어려워졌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계엄 사태 이후로 더 심각해지니까 앞으로 자영업자들은 진짜 판판이 깨질 것 같아요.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도 어려웠고 그 이후에 경기가 둔화돼서도 어려웠는데 이제는 더 어려워지게 생겼다 이런 말까지 나오니까요. 실질적으로도 보면 직원을 둔 자영업자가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십일월 달에. 십일월 달에 보시면 전년 대비 삼만 구천 명이 줄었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사만 구천 명이 줄은 이후로 삼 년 이 개월 만에 최대폭 감소입니다. 삼 년 이 개월 만에 최대폭 감소. 장난이 아니죠. 백사십일만 삼천 명. 지금 말입니다. 자영업은요, 현장 경제는요, 박살났다는 뜻이에요. 이천십팔 년에 백육십오만 천 명이었습니다. 직원을 둔 자영업자가. 지금은 백사십일만 삼천. 얼마나 경제가 무너졌는지 여러분들도 보이시죠?
예, 그 정도로 말입니다. 지금 직원을 둔 자영업자는 거의 폭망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지금 어렵습니다. 진짜 진짜 어렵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자영업자들이 한숨만 내쉰다는 게 틀리는 말이 아니거든요. 지표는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예, 직원을 둔 자영업자는 많이 줄었잖아요. 삼만 구천 명이면 이게 엄청나게 줄은 겁니다. 그런데 나홀로 자영업자는 이만 육천 명 늘어났습니다. 왜 늘어났을까요? 늘어나서 사백이십구만 사천 명이 됐어요. 결국 말입니다. 예, 직원을 둔 자영업자가 직원을 내보내고, 그죠? 직원을 내보내고 이게 결국은 나홀로 자영업자가 됐다는 뜻입니다. 이게 굉장히 나쁜 불황의 수치입니다. 예, 이 전년 대비 이만 육천 명이 줄었다는, 더 심각한 것은요, 예, 무급가족 종사자도 많이 줄었어요. 무급가족 종사자가 전년 대비 삼만 오천 명이 줄었습니다. 팔십칠만 오천 명이에요. 이 말은 여러분, 결국이요, 둘이서 장사하니까 돈이 안 되니까 너 나가라. 아니면 부부끼리 하다가 남편한테 당신 나가, 나가서 배달이라도 해. 그게 나. 여기 둘이서 앉아있으면 둘 다 굶어 죽어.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급가족 종사자까지도 지금 나가라 하는 형국이고요. 또 나홀로 자영업자가 계속 늘어나는 형국, 직원을 그만큼 내보낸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자영업자들의 상황은 얼마나 심각한지 눈으로 보여지죠. 제가 여러분, 자영업은 절대 창업하지 말라고 제가 엄청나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창업할 시기가 아니다. 아무리 창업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선수들은 모르겠으나 이게 회사를 다니다 그만둔 사람들이 창업하는 것은 아니다. 제가 그런 이야기 진짜 많이 했습니다. 회사를 다니다 그만둔 사람은요, 적어도 일, 이 년은 놀아라. 그러면서 내가 뭘 잘하는지 찾고 또 그 잘하는 것을 실제로 배우고 익히고 현장 실습까지 마치고 나서 창업을 해도 창업을 해야지. 내가 잘하는 게 뭔지도 모르는데 무턱대고 식당 창업한다? 당연히 망하죠. 무턱대고 선술집 창업한 자 당연히 망합니다. 예, 제가 딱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말입니다. 무리하게 창업하지 말라는 말씀 제가 계속 드리고 있고 지금도 드리고 있습니다. 제발 여러분 창업하지 마세요. 창업하면 그야말로 박살납니다.
내 퇴직금이 날아가는 거는 당연하고요. 빚더미까지 올라앉을 수 있다는 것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만큼 저성장의 늪이 깊고요. 앞으로는 더 깊어질 거예요. 결국 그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그냥 망할 수 있다는 것 반드시 생각을 하고 창업은 절대 하지 말라. 그 말씀 오늘도 강조해서 드립니다. 당연히 그래야 됩니다. 당연히 그래야 됩니다. 제가 경험자잖아요. 제가 사 년, 오 년째죠 지금. 오 년째 방송을 하면서 이제 오 주년, 예, 오 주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이달 이십오 일이면 오 주년인데 오 주년 전에 저도 유튜브를 했, 유튜브 전에 예, 자영업을 해봤는데 지금도 뭐 자영업자긴 하지만 힘듭니다. 제가 경험자라는 걸 알고 여러분들은 절대로 저는 창업하지 말란 말씀만 꼭 드리고 싶습니다.